내시경 갑상선 절제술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영상물은 내시경 갑상선 절제술의 개념과 목적, 절차와 주의사항 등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참고하셔서 정확하고 안전한 수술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술의 목적과 효과. 갑상선은 목의 앞부분에서 기관의 앞쪽을 싸고 있는 내분비샘으로 좌엽과 우엽, 그리고 협부와 피라미드 엽으로 구분되는데 우리 몸의 대사작용을 촉진시키는 갑상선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내시경 갑상선 절제술은 유륜과 겨드랑이 부위의 작은 피부 절개를 통해 내시경과 수술기구를 삽입하고 이것을 이용하여 갑상선을 절제하는 수술 방법입니다. 내시경 갑상선 절제술은 목 부위를 절개하는 기존의 수술 방법에 비해 미용적으로 월등히 우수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내시경 갑상선 절제술은 갑상선에 발생한 양성 종양이나 일부 초기 갑상선암에 대해서만 시행할 수 있으므로 의료진과 충분한 상담을 통해 치료 방법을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술 과정과 방법. 마취가 유도되고 소독과 수술 준비가 끝나면 의료진은 양쪽 겨드랑이와 유륜 부위에 작은 절개를 넣고 피부 밑을 박리한 다음 내시경 카메라와 수술기구를 삽입합니다. 의료진은 내시경 카메라로 관찰하면서 수술기구를 이용, 주위 조직을 박리하고 혈관을 결찰하여 갑상선을 절제하는데 종양의 크기나 개수, 위치에 따라 갑상선의 일부 또는 전체를 절제하고 필요하다고 판단될 경우 목 부위의 림프절을 함께 절제합니다. 이상의 과정을 거쳐 갑상선을 절제한 후에는 남아있는 출혈 부위를 지혈하고 수술 부위에 혈액이나 조직액이 고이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배액관을 삽입한 다음 피부를 봉합하여 수술을 마무리합니다. 수술 후 주의사항. 수술 후에는 폐합병증을 예방하기 위해 심호흡과 기침 등 호흡 운동을 열심히 하십시오. 마취에서 깨어난 다음에는 수술 상처나 수술 중의 자세로 인해 통증이 느껴지는데 이러한 통증은 진통제로 상당 부분 조절이 가능하며 처음 며칠이 지나면 신속히 호전됩니다. 수술 부위에 삽입된 배액관은 배액량이 줄고 색깔이 맑아지면 제거합니다. 주무시거나 움직이실 때 배액관이 빠지거나 꺾이지 않도록 주의해 주십시오.
수술의 합병증과 부작용. 출혈. 목 부위는 혈관이 매우 잘 발달해 있기 때문에 수술 중 세심하게 지혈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수술 후 출혈이 다시 시작될 수 있습니다. 특히 갑상선은 기관의 바로 앞에 위치하기 때문에 혈액이 고여 기관을 압박하거나 출혈량이 많은 경우에는 지혈을 위한 재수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수술 중 출혈로 시야 확보가 어려운 경우 목 부위 절개를 하여 수술할 수도 있습니다. 상처 부위 합병증. 내시경 수술을 위해서는 피부 밑을 박리하여 터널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해당 부위에 혈종이 생기거나 멍이 들 수 있으며 이를 방지하기 위해 입원 기간 동안 가슴 부위를 압박하지만 수술 후 수주에서 수개월까지 통증이나 감각 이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시간이 지나면서 서서히 회복되므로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한편 일부 환자에서는 박리했던 피하 조직이 유착되면서 피부 주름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신경 손상. 기도의 양측, 갑상선 바로 아래에는 목소리를 내는 성대의 움직임을 조절하는 후두신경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갑상선을 절제하는 과정에서 후두신경이 자극을 받거나 손상을 입으면 목이 가라앉거나 목소리가 쉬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 대부분의 환자에서는 수주에서 수개월이 지나면 정상으로 회복됩니다. 한편 종양이 신경을 침범한 경우에는 신경을 절단해야 하는데 이 경우 70% 정도에서는 시간이 지나면서 증상이 회복되지만 30% 정도에서는 영구적인 손상이 남게 되고 드물게는 마비된 성대가 기도를 막음으로 인해 호흡곤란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주위 조직 손상. 갑상선 주위에는 기도와 식도, 큰 혈관 등이 지나가기 때문에 드물지만 수술 과정에서 이러한 주위 조직이 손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증. 갑상선 호르몬은 대사작용을 활성화시키는 역할을 담당하기 때문에 갑상선 전체를 절제한 경우에는 부족해진 갑상선 호르몬을 보충할 수 있도록 반드시 갑상선 호르몬제를 복용해야 합니다. 부갑상선 기능 저하증. 갑상선의 뒤쪽에는 4개의 부갑상선이 위치하고 있으며 부갑상선은 혈액 속의 칼슘 농도를 조절하는 부갑상선 호르몬을 분비하는데 갑상선의 일부를 절제한 경우에는 일시적으로, 갑상선 전체를 절제한 경우에는 일시적 또는 영구적으로 부갑상선 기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부갑상선 호르몬이 부족해지면 혈액 속의 칼슘 농도가 낮아지면서 손발이 저리거나 입 주변의 얼얼한 느낌, 근육의 경련 등이 나타날 수 있는데 증상이 심할 경우 부족해진 칼슘과 비타민 D를 보충해 줘야 합니다. 암의 가능성. 갑상선은 다른 장기와 달리 주변에 기도, 식도, 경추신경 등 주요 구조물이 위치하고 있어 많은 조직을 채취하여 검사하기는 위험하기 때문에 가는 주사침을 이용 소량의 세포를 흡인하여 검사하는 세침 흡인 검사를 시행합니다. 세침 흡인 검사는 조직 검사에 비해 상대적으로 정확성이 낮기 때문에 일부 환자에서는 수술 후 확진 조직 검사에서 암으로 진단될 가능성이 있으며 이러한 경우에는 재수술 등 추가적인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내시경 갑상선 절제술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